이스라엘 들으라 생명의 말씀 야훼님은 우리의 주님.
참 예수님 안녕하세요. 오늘 성경 맛들이기 토빗기 8장 1절에서 11장 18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말씀은 바로 네 곁에 있고 네 입에 있고 네 마음에 있다. 주님, 성령의 빛으로 저희 눈을 여시어 주님의 길을 보게 하시고 저희 귀를 여시어 생명의 말씀을 듣게 하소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마귀를 물리치다. 그들은 다 먹고 마시고 나서 잠자리에 들려고 하였다. 그래서 사람들이 그 젊은이를 데리고 가서 그 방으로 들여보냈다. 그때 토비아는 라파엘의 말을 기억하고 자기가 가지고 다니는 자루에서 물고기의 간과 염통을 꺼내어 향의 잿불에 올려놓았다. 그러자 물고기 냄새가 얼마나 지독하였던지 마귀는 이집트 끝 지방까지 도망쳐갔다. 그러나 라파엘은 쫓아가서 곧바로 그의 손과 발을 묶어버렸다. 부모가 방에서 나가 문을 닫자 토비아는 침상에서 일어나 사라에게 말하였다. 여보, 일어나구려. 우리 주님께 기도하며 우리에게 자비와 구원을 베풀어 주십사고 간청합시다. 사라가 일어나자 그들은 기도하며 자기들에게 구원이 이루어지기를 간청하였다. 토비아는 이렇게 기도하기 시작하였다. 저희 조상들의 하느님 찬미받으소서. 당신의 이름은 대대로 영원히 찬미받으소서. 하늘과 당신의 모든 조물이 당신을 영원히 찬미하게 하소서. 당신께서는 아담을 만드시고 그의 협력자며 협조자로 아내 하와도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 둘에게서 인류가 나왔습니다. 당신께서는 사람이 혼자 있는 것이 좋지 않으니 그와 닮은 협력자를 우리가 만들어주자 하셨습니다. 이제 저는 욕정이 아니라 진실한 마음으로 저의 이 친족 누이를 아내로 맞아들입니다. 저와 이 여자가 자비를 얻어 함께 해로하도록 허락해 주십시오.
그들은 아멘, 아멘 하고 함께 말하였다. 그러고 나서 그날 밤 잠을 잤다. 라구엘은 밤중에 일어나 하인들을 불러 함께 나가서 무덤을 팠다. 신랑은 죽고 우리는 또 비웃음거리와 우샾거리가 되겠지 하고 생각하였던 것이다. 무덤을 다 파고 나서 집으로 돌아온 라구엘은 자기 아내를 불러 이렇게 말하였다. 하녀 하나를 들여보내어 신랑이 살아있는지 보라고 하구려. 그가 죽었으면 아무도 모르게 그를 묻어버립시다. 그들은 하녀를 들여보내면서 등불을 켜고 방문을 열었다. 하녀가 들어가 보니 둘은 함께 깊이 잠들어 있었다. 하녀는 밖으로 나와서 신랑이 살아있을 뿐더러 잘못된 일이 하나도 없다고 그들에게 말하였다. 그러자 그들은 하늘의 하느님을 찬미하며 말하였다. 하느님, 온갖 순수한 찬미로 찬미받으소서. 모두 당신을 영원히 찬미하게 하소서. 저를 기쁘게 해주셨으니 찬미받으소서. 제가 염려하던 일이 벌어지지 않았습니다. 당신께서 그 크신 자비로 저희에게 해주신 것입니다. 저 두 외자식을 가엾이 여기셨으니 찬미받으소서. 주님, 저들에게 계속 자비와 구원을 베푸시고 저들이 기쁨과 자비를 누리며 일생을 마치게 해주소서. 그러고 나서 라구엘은 하인들에게 동이 트기 전에 무덤을 메우라고 분부하였다. 혼인잔치를 벌이다. 라구엘은 아내에게 빵을 많이 장만하라고 이른 다음 가축대가 있는 곳으로 가서 황소 2마리와 숫양 4마리를 끌고 와서는 그것들을 잡으라고 분부하였다. 그리하여 잔치 준비가 시작되었다. 라구엘은 또 토비아를 불러 말하였다. 너는 14 동안 이곳을 뜨지 말고 여기에 머무르면서 나와 함께 먹고 마셔야 한다. 그리고 그동안 괴로움에 시달려온 내 딸의 마음을 기쁘게 해 주어야 한다. 내가 가진 것에서 먼저 절반을 받고 네 아버지께 건강한 몸으로 돌아가거라. 나머지 절반은 나와 내 아내가 죽은 다음에 너희 차지가 될 것이다. 얘야, 용기를 내어라. 나는 네 아버지고 아드나는 네 어머니다. 우리는 너와 네 아내 곁에 있을 것이다. 지금부터 영원히 그러할 것이다. 얘야, 용기를 내어라. 라파엘이 돈을 찾아오다.
그때 토비아가 라파엘을 불러 말하였다. 아자리아 형제, 낙타 두 마리와 함께 하인 네 사람을 데리고 라게스로 가시오. 가바엘의 집으로 가서 그에게 이 증서를 내주고 돈을 받으시오. 그리고 그분을 이 혼인잔치에 모시고 오시오. 그대가 알다시피 아버지께서는 날수를 세고 계실 것이오. 내가 하루라도 늦어지면 아버지는 몹시 근심하실 것이오. 그대도 라구엘께서 맹세하시는 것을 보지 않았소. 나는 그분의 맹세를 깰 수가 없다오. 그리하여 라파엘은 낙타 두 마리와 함께 하인 네 사람을 데리고 메디아의 라게스로 가 가바엘의 집에서 묵었다. 라파엘은 가바엘에게 그 증서를 내주고 토빗의 아들 토비아가 아내를 맞아들인 이야기며 그가 가바엘을 혼인잔치에 초대한다는 말을 전하였다. 그러자 가바엘은 일어나 봉인된 돈주머니들을 라파엘 앞에서 헤아린 다음 낙타에 실었다. 이튿날 아침 그 두 사람은 일찍 일어나 혼인잔치에 갔다. 그들이 라구엘의 집에 들어가 보니 토비아는 식탁에 앉아 있었다. 토비아가 벌떡 일어나 가바엘에게 인사하자 가바엘은 눈물을 흘리며 토비아를 이렇게 축복하였다. 훌륭하고 선하며 의롭고 자선을 많이 하는 네 아버지처럼 훌륭하고 선한 아들아, 주님께서 너와 너의 아내 그리고 네 장인과 장모에게 하늘의 복을 내리시기를 빈다. 내 사촌 토빗과 똑같은 아들을 보게 해주신 하느님께서는 찬미받으소서. 토빗과 안나가 아들 때문에 근심하다. 한편 토빗은 토비아가 가는 데에 며칠이 걸리고 오는 데에 며칠이 걸리는지 날마다 헤아리고 있었다. 그런데 날수가 다 차도 토비아가 돌아오지 않자 토빗은 혹시 얘가 그곳에 붙들려 있는 것이 아닌가, 아니면 가바엘이 이미 죽어서 돈을 돌려줄 사람이 아무도 없는 것이 아닌가 하면서 근심하기 시작하였다. 그의 아내 안나는 내 아이는 벌써 죽어서 이 세상에 없어요 하고 말하였다. 그리고 자기 아들 때문에 울고 통곡하기 시작하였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하였다. 아이고 얘야, 내가 어쩌자고 너를 떠나보냈단 말이냐. 내 눈에 비친 너를. 그러자 토빗이 그 여자에게 말하였다. 여보, 조용히 하고 걱정하지 말아요. 그 애는 잘 있소. 아마도 그곳에 예기치 않은 일이 일어났나 보. 토비아와 함께 간 그 사람은 믿을 만한 사람인데다가 우리 동포 가운데 한 사람이요. 그러니 여보, 그 애 때문에 근심하지 말아요.
곧 돌아올 거요. 그러나 안나는 당신이나 조용히 하고 나를 속이지 말아요. 내 아이는 죽었어요. 하고 대꾸하였다. 안나는 날마다 밖으로 달려나가 아들이 떠나간 길을 살펴보며 누구의 말도 들으려 하지 않았다. 그리고 해가 지면 집으로 들어와 밤새도록 통곡하며 우느라고 잠을 이루지 못하였다. 토비아가 엑바타나에서 출발하다. 라구엘이 자기 딸을 위하여 베풀겠다고 맹세한 14일 동안의 잔치가 끝나자 토비아가 라구엘에게 가서 말하였다. 저를 보내주십시오. 저의 아버지와 어머니가 저를 다시는 보지 못할 것으로 생각하고 계실 줄을 제가 잘 압니다. 그러니 이제 아버님, 부디 저를 보내주십시오. 저의 아버지께 돌아가게 해주십시오. 제가 아버지를 두고 떠나올 때의 사정은 이미 말씀드렸습니다. 라구엘이 토비아에게 조금 더 머물러라, 얘야. 나와 함께 조금 더 머물러라. 네 아버지 토빗께는 심부름꾼들을 보내어 네 소식을 전하게 하마 하고 말하였다. 그러나 토비아는 정말 안 됩니다. 부디 저를 바로 제 아버지께 보내주십시오 하였다. 그러자 라구엘은 곧바로 토비아에게 그의 아내 사라와 함께 남종과 여종, 소와 양, 나귀와 낙타, 옷과 돈과 기물 등 자기가 가진 모든 것의 절반을 내주었다. 그리고 건강히 지낸 토비아 일행을 떠나보내면서 그를 껴안고 이렇게 말하였다. 얘야, 건강하여라. 건강히 잘 가거라. 하늘의 주님께서 너희를 내 아내 사라를 잘 보살펴 주시어 내가 죽기 전에 너희 자녀들을 보게 되기를 바란다. 이어서 자기 딸 사라에게도 말하였다. 네 시아버지께 가거라. 이제 그분들은 너를 낳은 우리처럼 내 부모님이시다. 얘야, 평안히 가거라. 내가 살아있는 동안 너에 관하여 좋은 평판을 듣기를 바란다. 그는 이렇게 작별하고 그들을 떠나보냈다. 그때 아드나도 토비아에게 말하였다. 내 자식이며 내가 사랑하는 친족아, 주님께서 너를 무사히 돌아가게 해주시기를 빈다. 그리고 내가 오래 살아서 죽기 전에 너와 내 딸 사라의 자녀들을 보게 되기를 바란다.
주님 앞에서 내 딸을 너에게 맡긴다. 네가 살아있는 동안 내내 사라를 슬프게 하지 마라. 얘야, 평안히 가거라. 이제부터 나는 네 어머니고 사라는 누이다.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 내내 그분 안에서 모두 잘되기를 빈다. 그러고 나서 아드나는 그 둘에게 입을 맞추고 건강을 빌며 떠나보냈다. 토비아는 건강한 몸과 기쁜 마음으로 라구엘에게서 떠나가며 자기 여행을 잘 이끌어주신 하느님과 땅의 주님, 만물의 임금님을 찬미하였다. 라구엘은 또 토비아에게 이 말도 하였다. 네가 주님의 인도를 받아 너의 부모님이 살아계시는 동안 내내 그분들을 공경하기 바란다. 토빗이 시력을 되찾다. 그들이 니네베 맞은쪽에 있는 카세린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 라파엘이 말하였다. 우리가 그대 아버지를 두고 떠날 때의 사정을 그대는 잘 알고 있소. 우리가 그대의 아내보다 먼저 달려가서 그가 뒤따라오는 동안에 집을 정돈합시다. 그렇게 하여 그 두 사람이 함께 길을 갈 때 라파엘이 토비아에게 쓸개를 가지고 가시오 하였다. 그들 뒤에는 개도 따라가고 있었다. 한편 안나는 자리를 잡고서 자기 아들이 돌아올 길을 살펴보고 있었다. 그러다가 토비아가 오는 것을 알아보고 토비아의 아버지에게 봐요, 당신 아들이 와요. 함께 갔던 사람도 오네요 하고 말하였다. 토비아가 아버지에게 가까이 이르기 전에 라파엘이 그에게 말하였다. 나는 잘 알고 있소. 저분은 꼭 눈을 뜨실 것이요. 물고기 쓸개를 저분 눈에 발라드리시오. 그 약은 눈에 하얀 막이 오그라들다가 벗겨지게 할 것이오. 그러면 그대의 아버지께서 시력을 되찾아 빛을 보게 될 것이오. 안나는 달려가서 아들의 목을 껴안고 얘야, 내가 너를 다시 보게 되다니 이제는 죽어도 괜찮다 하면서 울었다. 토빗도 일어서서 다리를 비틀거리며 마당 문을 나섰다. 토비아가 그에게 마주 갔다. 물고기 쓸개를 손에 든 토비아는 아버지를 붙들고 그 눈에 입김을 불고 나서 아버지 용기를 내십시오 하고 말하였다. 이어서 그 약을 아버지에게 바르고서는 잠시 그대로 두었다.
이윽고 토비아는 양손으로 아버지의 눈가에서부터 하얀 막을 벗겨내었다. 그러자 토빗이 아들의 목을 껴안고 울면서 얘야, 네가 보이는구나. 내 눈에 비친 네가 하였다. 그리고 이렇게 말하였다. 하느님께서는 찬미받으소서. 그분의 위대한 이름은 찬미받으소서. 그분의 거룩한 천사들 모두 찬미받으소서. 그분의 위대한 이름 언제나 우리 위에 머무르소서. 그분의 천사들 모두 영원히 찬미받으소서. 그분께서 나에게 벌을 내리셨지만 내가 이제는 내 아들 토비아를 볼 수 있게 되었다. 기쁨에 넘친 토비아는 소리 높여 하느님을 찬미하면서 집으로 들어갔다. 그리고 아버지에게 여행을 잘 마치고 돈을 가져온 것과 라구엘의 딸 사라를 어떻게 아내로 맞아들이게 되었는지를 이야기하고 또 그 사라도 오고 있는데 니네베 성문 가까이 왔을 것이라고 말하였다. 기쁨에 넘친 토빗은 하느님을 찬미하며 며느리를 맞으러 니네베 성문으로 갔다. 니네베 사람들은 토빗이 오는데 손을 붙잡고 인도해주는 사람 없이 힘차게 걸어오는 것을 보고 깜짝 놀랐다. 그때 토빗은 하느님께서 자기에게 자비를 베푸시어 눈을 뜨게 해주셨다는 사실을 그들 앞에서 밝혔다. 이어서 자기 아들 토비아의 아내인 사라에게 다가가 그를 축복하며 말하였다. 얘야, 잘 왔다. 얘야, 너를 우리에게 인도하여 주신 너의 하느님께서 찬미받으시기를 빈다. 너의 아버지께서 복을 받으시고 내 아들 토비아도 복을 받고 그리고 얘야, 너도 복을 받기를 빈다. 축복 속에 기뻐하며 네 집으로 어서 들어가거라. 얘야, 들어가거라. 그날 니네베에 사는 유다인들도 모두 기뻐하였다. 토빗의 조카들인 아키카르와 나답도 기뻐하며 토빗에게 왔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말씀은 내 발의 등불이요 나의 길의 빛이옵니다. 주님, 저희가 성경을 생명의 말씀으로 믿고 기도하며 살고 선포하게 하시어 언제나 성령 안에서 평화와 기쁨을 누리게 하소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참 예수님, <clears throat> 구약성경 특히나 예언서를 계속 좀 오래 읽다 보니까 뭐랄까요, 좀 우울한 이야기들만 계속 읽다가 오늘은 이렇게 뭔가 이렇게 밝은 이야기, 행복한 이야기를 들으니까 여러분도 좋지 않으신가요? <clears throat> 이런 하느님의 뭐랄까요, 축복, 하느님의 축복이 이렇게 내려진 이 토빗과 토비아 그리고 또 사라, 하느님께 충실했던 이들에게 언제나 이런 행복한 일들만 가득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근데 이제 우리가 토빗기를 보면서 이게 이제 지어낸 이야기임은 분명하지만, 어떤 이런 교훈을 주기 위해서 지어낸 이야기임은 분명하지만 그 안에 분명 하느님께 대한 그 인간의 태도가 어찌해야 되는지, 또 그래서 삶의 태도가 어때야 되는지, 어떻게 하느님께 기도해야 하는지 잘 나타나 있지요. 하느님 뜻이 무엇인지 분명히 드러나 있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재미있는 것은 하느님께서 인간에게, 우리에게 이렇게 개입하시는, 인간사에 개입하시는 그 모습들은 뭐랄까요? 이렇게 그러니까 오늘 이 토빗기 이야기처럼 이야기 있고 그래서 꾸며낸 것 같은 이야기지만 실제로 우리 삶 안에서도 드러나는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뭐냐면 우리가 이제 우연이라고 말하는 어떤 그런 어떤 사건들, 우리 계획하거나 어떤 일정한 그런 상황들이 아니라 우연히 일어난 이런 일련의 사건들이나 어떤 상황들이나 일들, 어떤 문제들이 이렇게 겹쳐지면서 뜻하지 않은 새로운 어떤 국면으로 접어드는 그런 경험들 우리 많이 하게 되잖아요. 네, 바로 하느님께서 인간에게 그 인간사에게 개입하시는 모습이 그렇다라는 거예요. 왜 그럼 그렇게 뭘까? 어떻게 보면 힘들게 개입하실까요? 그리스 신화 같은 것들을 보면 이게 신들이 인간사에 막 직접적으로 개입을 하는 모습들을 보이거든요. 이런 모습과 굉장히 차이를 보이는 겁니다. 근데 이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그것은 바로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우리의 자유의지를 훼손하지 않으시는 그런 선에서, 그런 방법으로 우리 인간에게 개입하시기 위한 그런 이제 방법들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하느님께서는 분명 전능하시고 만군의 주님이시고 그 세상을 창조하신 모든 민족들의 하느님이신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뭐랄까요, 이해하지 못하는 어떤 불합리와 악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어떤 답이 되지도 않을까 싶어요. 그러니까 그런 불합리한 상황들이나 소위 말하는 그 악이라는 것들은 하느님에게서 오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느님을 거스르는 데서 오는 것이죠. 근데 그런 것들을 또 해결하시는 하나님의 개입의 모습도 그냥 우리를 이렇게 번쩍 들어갖고 여기다 핑 내팽겨주고 지옥에 던져버리고 뭐 착한 사람은 돈을 푹푹푹 돈비를 내려주고 뭐 이런 게 아니라 우연히 일어나는 어떤 사건들 안에서 그 사람을 요렇게 바른 길로 당신의 그 길로 이끌어 주시는 그런 것들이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읽는다는 건 단지 어떤 성경의 어떤 지식을 쌓는 것이 아니라 그런 하나님의 섭리, 내 삶 안에서도 이렇게 일어났던 내 삶의 그 사건들 안에서 그런 하느님의 개입과 섭리를 발견하는 그런 지혜를 얻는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오랜만에 이렇게 뭐랄까 행복한 이야기를 읽어서 기분이 좋네요. 그래서 오늘 성가는 우리 국악성가 좋기도 좋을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처럼 당신께서 우리 모두가 함께 어울려 지내는 것을 바라신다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것임을 기억하면서 오늘 이 시간 마무리합니다. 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기도 좋으시고 아기자기한지고 형제들이 오손도손 한데 모여 사는 것 오직 하나 하느님께 빌어 얻고자 하는 것 한평생 주님의 집에 산다는 그것 좋기도 좋으시고 아기자기한지고 형제들이 오손도손 한데 모여 사는 것 좋기도 좋으시고 아기자기한지고 형제들이 오손도손 한데 모여 사는 것. 불행한 날이 몸을 당신 장막에 숨기고 그 장막 그윽한 곳에 나를 숨겨두시리라. 좋기도 좋으시고 아기자기한지고 형제들이 오손도손 한데 모여 사는 것, 한데 모여 사는 것.